예초기 관련 안전사고 연간 백여 건, 절단사고 유발. 위험한 예초기는 이제 그만! 특수 제작된 네 개의 줄칼, 빠르게 안전하게 깔끔하게 안심 예초기 네발이.
대한민국 기술력으로 특수 제작된 줄칼이 무려 네 개가 장착돼서 성능과 기능은 높이고 위험과 무게는 낮추고 사용감이 확실히 다릅니다.
풀이 무성한 봉분도, 넓은 정원 잔디도, 억새풀, 칡넝쿨, 비탈진 고랑, 농경지 잡풀 제거를 말끔하게 안전과 절삭력 동시 보장. 믿을 수 있는 발명 특허 출원 기술력으로 진화된 안심 예초기 네발이.
첫째, 안전합니다.
절단 사고를 유발하는 쇠톱날이 아닌 특수 제작된 부드러운 줄칼 사용. 풀밭, 경사진 예초 위험 지역에도 칼날 열상, 돌이나 병 튀는 사고 없이 안전하게.
둘째, 줄칼이 무려 네 개.
두 개가 아닙니다. 두 배 업그레이드되어 줄칼이 네 개. 한 번 회전으로 칼날이 네 번 절단해 절삭력도 두 배. 절단면이 깨끗하죠?
셋째, 줄칼이 자동 공급. 정말 편리합니다.
예초기 정지 없이 줄칼 자동 공급 방식. 커터 장착 그대로 운전하면서 동시에 줄칼이 풀려나오는 놀라운 기술력. 자, 보십시오. 사용 중 멈출 필요 없이 탁탁 치기만 하면 오케이. 정말 놀랍죠?
넷째, 무게감을 확 덜어냈습니다. 무거워서 팔이 후들후들 너무 힘드셨죠? 이젠 걱정 없습니다.
삼백십사 그램으로 너무나 가벼워 한 손으로도 퀵 퀵. 무리 없이 초보자도 안심 사용. 여성들도 쉽게 고랑이나 굴곡진 곳까지 자유자재 깨끗하게 쓱싹. 안전하고 절삭력 강한 기술력. 특허 출원까지 된 네 줄 줄칼 방식, 네발이 본체, 예초기 줄칼 두 개, 불감김 방지 캡까지 이 모두를 이만 구천구백 원, 이만 구천구백 원. 오늘 단돈 만 원 더 추가하시면 정품 두 세트를 삼만 구천구백 원에 만날 수 있는 절호의 찬스. 놓치지 마시고 지금 바로 전화주세요.
흙먼지 날리고 돌 튀고 격벽 같은 곳에 위험한 칼날 부딪히는 소리까지 정말 불편하고 위험하셨죠?
위험하고 무거워서 들기도 힘들고 애기게 턱턱 걸리기만 하고 칼날 한번 바꾸려면 한숨만 나오고 이 모든 불편함 이제 싹 잊어버리십시오. 돌이나 평탄치 않은 지형에서 더 뛰어난 절삭 효과, 스프링보다도 강한 충격 흡수력, 네 개 특수 줄 칼날이 장애물이 있어도 빠르고 안전하게 더욱 강력해진 절삭력.
두 줄, 세 줄이 아닌 네 줄 칼날. 절삭력 확실히 비교되시죠? 억새풀, 잔가지 무성한 습도, 풀감김 현상 없이 순식간에 말끔하게 강력한 절삭력.
사용하다 보면 풀이 감겨서 예초하다 말고 떼어내느라 정말 불편하셨죠? 네바리는 풀 감김 방지 기능이 있어서 정말 편합니다.
흙먼지 분진이나 돌, 병, 이물이 튀지 않고 큰 돌이나 장애물에 부딪혀도 안전하게 예초 작업 가능. 특허 출원에 빛나는 획기적인 기술력, 보다 강력한 원심력, 회전열로부터 녹지 않게 줄칼을 보호하는 권치부 이 단 시스템 설계. 예초기 정지 없이 사용 중에 그대로 줄칼이 탁탁 자동 공급되고 줄칼 교환도 가능한 편리기능 탑재. 예초기 안전날의 신개념, 네바리는 줄칼날이 하나 둘 셋 넷, 무려 네 개로 절삭력 up up! 성능과 기능은 높이고 위험과 무게는 낮추고, 무게가 삼백십사 그램, 가벼워서 남녀노소 누구나 쉽게 간편하게, 안전하고 작업 속도가 빨라 시간 절약, 연료 절약, 자풀이 무성한 봉분도 순식간에 싹싹! 넓은 정원 잔디도 미간까지 살려서 짧고 고르게, 억새풀, 칡넝쿨, 잔가지가 뒤엉킨 밭고랑, 텃밭도 풀감김 없이 시원하게.
백 퍼센트 국내 생산, 대한민국 기술로 안전의 기능까지 확실한 안심예초기 네바리! 부모님 효도 선물로 정말 좋습니다.
농사짓는 부모님께는 자풀 걱정 없이 편안하게, 돌아가신 부모님께는 깔끔하게 벌초 효도를. 네바리 본체, 예초기 줄칼 두 개, 풀감김 방지 캡까지 이 모두를 이만 구천구백 원, 이만 구천구백 원. 오늘 단돈 만 원 더 추가하시면 정품 두 세트를 삼만 구천구백 원에 만날 수 있는 절호의 찬스, 놓치지 마시고 지금 바로 전화주세요. 예초기 관련 안전사고 연간 백여 건, 절단사고 유발, 위험한 예초기는 이제 그만. 특수 제작된 네 개의 줄칼, 빠르게 안전하게 깔끔하게 안심 예초기 네바리.
대한민국 기술력으로 특수 제작된 줄칼이 무려 네 개가 장착돼서 성능과 기능은 높이고 위험과 무게는 낮추고 사용감이 확실히 다릅니다.
풀이 무성한 봉분도, 넓은 정원 잔디도 억새풀, 칡넝쿨, 비탈진 고랑, 농경지 잡풀 제거를 말끔하게, 안전과 절삭력 동시 보장. 믿을 수 있는 발명 특허 출원 기술력으로 진화된 안심 예초기 네발이.
첫째, 안전합니다.
절단 사고를 유발하는 쇠톱날이 아닌 특수 제작된 부드러운 줄칼 사용. 돌밭, 경사진 예초 위험 지역에도 칼날 열상, 돌이나 병 튀는 사고 없이 안전하게.
둘째, 줄칼이 무려 네 개!
두 개가 아닙니다. 두 배 업그레이드되어 줄칼이 네 개. 한 번 회전으로 칼날이 네 번 절단해 절삭력도 두 배. 절단면이 깨끗하죠?
셋째, 줄칼이 자동 공급. 정말 편리합니다.
예초기 정지 없이 줄칼 자동 공급 방식. 커터 장착 그대로 운전하면서 동시에 줄칼이 풀려나오는 놀라운 기술력. 자, 보십시오. 사용 중 멈출 필요 없이 탁탁 치기만 하면 오케이. 정말 놀랍죠? 삼백십사 그램으로 너무나 가벼워 한 손으로도 퀵. 무리 없이 초보자도 안심 사용. 여성들도 쉽게 고랑이나 굴곡진 곳까지 자유자재 깨끗하게 쓱싹. 안전하고 절삭력 강한 기술력. 특허 출원까지 된 네 줄 줄칼 방식. 네발이 본체, 예초기 줄칼 두 개, 풀감김 방지 캡까지. 이 모두를 이만 구천구백 원, 이만 구천구백 원. 오늘 단돈 만 원 더 추가하시면 정품 두 세트를 삼만 구천구백 원에 만날 수 있는 절호의 찬스. 놓치지 마시고 지금 바로 전화주세요.